예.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어, 신상철TV 사용 설명서 어, 말씀을 드렸죠. 근데 어, 반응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굉장히 그야말로 말로 딱 핵심들만, 핵심만 쫙 짚었지 않습니까? 한 시간, 두 시간 사십오 분 했던 거를 제가 십 분 만에 한번 더 정리해 볼까요? 십 분 만에. 자, 혹시 지난 방송 안 들으신 분들 정말 핵심 중에 핵심만 또 다 출연해 봤습니다. 신상철 사용설명서, 어, 진실 사용설명서, 천안함, 부정선거, 세월호 핵심만 짚어볼게요. 침몰, 천안함 침몰 사건, 좌초 후 충돌이라 그랬죠? 예, 선저하부의 길이 스크래치, 충돌, 좌초의 증거입니다. 이건 빼도 박도 못합니다. 빼박입니다. 자, 쭉쭉 긁혀있는 저 현상은 좌초 아니면 설명이 안 된다. 찢어지고 그물 걸린 것도 있었다. 어, 해저에 있다 보니 그랬다는 말은 새빨간 거짓말. 이 배는 연평해전으로 침몰했던 배는 오십 일 있었지만 밑에 하부가 저렇게 깨끗하다. 그러니 뭐 인양하는 과정에서 어쩌고 저쩌고, 침몰해 있는 과정에서 심지어 조류에 떠물려서 새빨간 거짓말이다. 예, 자, 비교해보면 이렇습니다. 그래서 하부의 스크래치, 좌초, 그리고 케이비에스 최초 보도도 좌초라고 했다. 사실은 뭐 보고를 했으니까 그렇죠. 해경도 좌초라고 첫 공문서를 냈다. 그 다음에 천안함의 최초 보고도 좌초했습니다 라고 보고했다. 누가? 포술장. 그리고 두 번째 사건은 충돌이다. 무리하게 이동하던 중에 잠수함과 충돌을 했다. 이 뻥 뚫린 이게 충돌의 증거이고, 프레임이 밀려있는 것은 조선공학적인 측면에서 프레임에 따라서 밀려들어가는 물리적인 힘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순간적인 폭발로는 저런 현상 절대로 나타나지 않는다. 말씀드렸죠. 자, 가스터빈실이 이렇게 쭉 올라가게 돼 있고, A, B 섹션의 데미지 손상이 다른 것은 tight bul, bulkhead, 중앙의 bulkhead라고 하는 굉장히 두꺼운 철판이 격벽으로 막았었을 때는 B처럼 뚝 잘려나가는 현상이 나타나고, 그런 bulkhead가 없는 곳에서는 저렇게 외판이 밀려 들어가는 현상이 나타난다. 이거는 조선소에서 팔 년, 구 년 동안 배를 열세 척 만들면서 조선공학을 공부할 수밖에 없었던 부분에서 예, 저희 경험에서 나타난 것이다. 자, 잠깐 제 캐리어도 말씀드렸어요. 대학에서 항해학을 전공을 했고 갑판사관, 포술장, 해군 장교를 했을 때는 인위적으로 좌초시키는 상륙선을 탔다. 이게 웬 운명적인 것인지. 그 배에서 또 화약을 담당하는 포술장 역할도 했다. 어, 제대로 걸린 거죠, 이명박. 그죠? 예. 예, 한진해운, 케이에스라인 한진해운에서 항해사로 태평양 항로를 운항을 했고, 예, 항해사 시절에 충돌도 경험을 했고, 신조선 감독으로 컨테이너선 열 척, 벌크캐리어 세 척을 만들어서 배를 만들어도 봤다. 그러니 프로펠러만 해도 한 배마다 네다섯 번씩, 전체 합치면 오륙십 번이나 프로펠러 검사를 했는데 프로펠러 휘어진 거 가지고 장난을 쳐서 너무나 어, 황당했다.
자, 충돌의 증거는 이렇게 빼박 나왔습니다. 그리고 충돌을 보도한 보도가 있습니다. 예, 와이티엔도 당일날 충돌했다, 무언지 모르지만 뭔가에 충돌했다라고 보도를 했고요. 이투데이에서도 충돌한 뒤 침몰 보도가 있었다. 예, 그리고 충돌한 부분에 제가 현장에서 보니 오, 녹색 페인트가 있네. 어떤 놈이야? 누가 녹색을 가지고 있는 놈이 서기를 들이받았나? 어, 앞주댕이가 둥그런 부분이네. 왜? 저 현상이 알루미늄, 저, 저 외판은 알루미늄 합금이거든요. 철, steel and 알루미늄 합금인데 쭉 우그러진 모습을 보니 둥그런 놈이 밀고 들어갔더라고요. 아, 그놈 페인트가 색깔이 녹색이네 라고 했었는데 이걸 입증을 못했었는데 그리고 싹 이걸 없애버렸거든요. 근데 팔팔 수중개발, 예, 거기 그 컨트롤 타워 역할을 맡았던 정원 부사장도 법정에서 그걸 또 입증을 해줬다. 충돌의 증거는 이러하다. 그다음 개표 부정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죠. 투표가 아닌 개표가 결정한다. 부정선거 왜 하나? 수구집단, 부정한 방식 아니면 절대로 선거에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저 사람들은 부정을 합니다. 그걸 다 합니다. 다 알기 때문에 이런 한 행위를 하지 않으면 자기들이 이길 수 없으니까 이거를 무조건 보호하고 이걸 이런, 이런 방식으로 계속 추구합니다. 내년 마찬가지로 내년 총선 이 방법 아니면 절대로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전자개표기 포기 안 합니다. 저 사람들. 제가 그러잖아요. 전자개표기를 왜 씁니까? 전자개표를 안 쓰고 손으로 하면 더 빠르고 더 신속하고 더 정확하고 더 싸게 경제적으로 하는데 딱 그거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전자개표기 왜 쓰냐? 그거 하나만 물어요. 전자개표기 왜 써? 신속해? 아니잖아. 정확해? 아니잖아. 응? 경제적이야? 아니잖아. 그런데 왜 써? 이거 하나만 생각하시라고요. 부정을 하기 위해서 만 사천 몇 군데서 이백오십일 군데로 모아놔야 전산으로, 그것도 전사, 전, 전자개표기로 돌려야 장난질 치기가 쉽기 때문에, 알기 쉽게 말해서 그래서 쓴다. 자, 이천십이 년 대선 때 문재인 라인에서 박근혜 나온 현상 하나, 이천십사 지방선거에 박원순 라인에서 정몽준 나온 거 하나, 저 하나, 저 사진 두 장만으로도 전자개표기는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 돼요. 예, 사라져버려야 됩니다. 자, 박빙 이천십이 년도 마찬가지 이천이십 년 박빙 선거구도에서 미분류표 플러스 무효표로 장난을 쳤다. 이거를 입증하기 위해서 지금 대선 무효 소송을 진행 중이고, 이 전량에 대해서 어, 삼천 몇백 표에 대해서 전부 전자개표기로 돌려보자고 지금 요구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요. 투표 표차가 이십사만 표, 무효 삼십만 표. 무효표가 과다하게 많다. 과거에는 이, 이천, 어, 이천십이 년 대선에는 십이만, 십이만 표 무효표가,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는 십삼만 표 수준이었는데 삼십만 표가 나온 거예요, 무효표.
무효표 만들었다면, 전자개표기로 나온 이후에 무효표 만들었다면 검증 가능할까요? 손으로 인지로 문대기 그러면 검증 가능, 인증 검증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선 무효 소송을 하는 겁니다. 왜? 스캔해버린 이미지 파일이 있기 때문에. 그것마저 변조한다. 그때부터는 전문적인 포렌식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 파일을 언제 만들었는지, 예, 그것까지도 대선 무효 소송에서 요구를 할 것입니다. 마치 무효표인 것처럼 나오는 미분류표, 중앙선관위에도 없는 자료, 전국 지역 선관위 대상으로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전량 다 입수했기 때문에 대선 무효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 것이다. 이 데이터는 이 정보공개 청구로 받은 소수의 네티즌과 저만 가지고 있고, 예, 중앙선관위는 없다고 그래요. 예, 이것도 없는 사람이 무슨 중앙선관위라는지. 전국 일 위 창원시 의창구 복림 팔십 점 구 퍼센트 미분류표와 주민투표가 천구백 표인데 미분류가 천오백삼십육 표 발생했다. 합리적인 추론은 팔 퍼센트 정도 미분류표 발생하라고 세팅한다는 것이 팔십 점 구로 잘못 세팅한 거 아닌가 하는 합리적 추론. 그렇지 않다면 저런 기계 왜 쓰냐고 갖다 버려야지. 그 문제가 제기돼야 되는데 대부분의 국민은 이 사실을 모르고 있다. 전국 일 위가 복림동 제오 투표소 창원 팔십 점 구 퍼센트고 이 등은 서울 금천시 시흥이동 칠십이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모아봤더니 사십 퍼센트 이상이 스물한 곳이나 나오더라. 전국에. 이런 데들 전부 다. 이거 다 전수조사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하나 가지고 중앙선관위원장이든 사무총장이든 사과해야지 국민들한테. 이거 잘못했다고 기계 문제 있든 해명한다고. 이거 하라 그랬더니 이 언급도 안 합니다. 답도 안 해요. 이러한 결과를 얻기 위해서 석 달 동안 정보공개 청구로 전자, 어, 개표 상황표를 전량 입수를 했고 여섯 달에 걸쳐서 분석을 다 마치고 분석할 때마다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전자개표기에서 문제, 미분류표 분류의 문제가 뭐냐? 예, 전자개표기로는 이재명 이천사백삼십삼, 이거, 이거 저기, 저, 저 액팅한 겁니다. 실제로, 실제로. 뭐 가상의 데이터 아닙니다. 실제 데이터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이천사백삼십삼 대 이천백팔십칠로 전자개표기로는 이재명 후보가 많이 받았는데 미분류표 삼백이 표를 이재명 백이십, 윤석열 백오십일 이렇게 나눠주는 이런 짓을 한두 군데만 있으면 문제 삼지 않는다. 다만 전국적으로 거의 칠십오 퍼센트, 전국적으로 칠십오 퍼센트, 사분의 삼, 백 장이 있으면 앞에 전자개표기 비율이 얼마가 됐든 미분류표 비율도 비슷하게 나오면은 똔똔 오십 대 오십이라 본다면 압도적으로 윤석열한테 유리하게 몰아준 것이 전국적으로 칠십칠 퍼센트, 서울 칠십오 퍼센트, 경기도 팔십사 퍼센트. 그런 짓을 당하고도 우리 국민들 가만히 있는 현상이 얼마나 기가 막히냐는 겁니다. 이런 장난을 쳤습니다. 지난 대선 때. 내년 총선 안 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예.
이런 장난질은 결과를 얼마만큼 발생시켰나? 결과를 뒤집을 만큼. 검증 가능한가? 검증 가능합니다. 반드시. 대법원이 제가 소송하고 있는 대선 무효 소송을 킬시키지만 않는다면, 그리고 대선 무효 소송이 진행되는 동안 관련된 모든 서류들은 다 보존하게 되어 있는데, 보존해야 되는 이유는 검증을 위해서. 그럼 검증하자는 거예요. 그런데 검증할 일고의 가치가 없다는 중앙선관위의 답변은 기가 막힌 겁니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검증을 해야 됩니다. 다 이 장난질 밝힐 수 있습니다. 모집단, 부분집단. 그죠? 근데 저 챗 지피티한테 제가 물어봤죠. 챗 지피티한테 물어봤더니 모집단과 부분집단이 무작위성이 있을 때, 무작위입니다. 지금 현재 미분류표 발생하는 것이 무작위라는 것은 중앙선관위가 입증해 줬습니다. 왜? 오손됐거나 투표용지가 뭐 잘못됐거나 잘못 기표를 했거나 아니면은 개표 사무원의 실수를 했거나 기계적인 오작동이거나 등등 이런 거는 지지 성향, 성별, 나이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완벽하게 무작위성이 보장되기 때문에 이거는 모집단과 부분집단이 일정해야 된다, 비슷해야 된다. 그것이 나타나는 곳이 어디다? 전북, 전남, 광주가 완벽하게 유일한 대조군으로서 지난 대선에서 모집단의 비율과 부분 집단의 비율이 정확하게 나온 곳이 전남, 전북, 광주다. 왜 그랬을까? 여기는 왜 그 다른 곳은 전국은 전부 다 엉망진창인데 경기도 말할 것 없고 대전, 충남은 더 심하고, 그런데 왜 어떻게 호남은 안 했을까? 호남에는 그러한 장난질의 지시를 안 했거나 아니면 했음에도 거부했거나, 예, 그렇게 판단을 한다. 그죠? 전북 마이너스 영 점 영오, 소수점 둘째 자리 가서야 겨우 변화할 정도로, 전남 플러스 영 점 영오 합치면 제로, 광주, 광주 동구, 남구, 북구는 거의 제로입니다. 동구 영 점 영일, 남구 영 점 영영, 북구 영 점 영영. 분류표, 전자개표 분류와 미분류표 손으로 분류한 비율이 거의 비슷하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정직하게 완벽하게 비율대로 나왔다. 그런데 그 외에 다른 곳들은 엉망진창이다 그런 거고. 자, 대선 무효 소송 처음 제기할 때 문제를 삼았던 것이, 왜냐하면 제가 대선 무효 소송을 위해서 데이터를 전부 입수했는데 아무리 짧게 걸려도 석 달, 분석하는 데까지 합치면 육 개월 이상 걸리기 때문에 무효 소송을 못하니 이 그래프 하나 가지고 소송을 시작했습니다. 특정 시간 이후로 비율이 일정하다, 이런 것은 있을 수가 없다. 누군가가 지휘를 하듯이 너, 너 개표 그만해, 너, 너 경북 기다려, 어, 저 광주 기다려, 여기 기다려, 이렇게 하지 않는 한 저 현상은 절대로 나타날 수 없다. 왜? 대한민국은 동서 남북, 그죠? 다 지지율이 다 다르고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전국적으로 모아 들어오는 표가 소수점 첫째 자리에서 들랑달랑 해야 되는 게 정상인 겁니다. 시뮬레이션을 해봐도 그럴 겁니다.
아, 부정선거는 답은 투표소 수개표밖에 없다. 전국 만 사천백육십사 곳 중에서 삼천육백만 표 수개표를 했을 때, 예, 이렇게 한 곳에 모아가지고 이렇게 정신, 정신없게 해가지고 이 사이에 전자개표 가지고 장난치는 그런 짓 하지 말고 어느 한 곳, 자, 그러면 한 지역 모으지 않고 수개표를 한다면, 전국 곳곳에서 수개표를 한다면 투표소당 이천오백 장 분류하는 수준이다. 투표소당. 많아야 삼천오백 장이고 평균 삼천 장이라고 보더라도 열 사람이 분류하면 한 사람당 겨우 삼백 장에 불과하다. 삼백 장 분류하는데 몇 시간 걸리겠습니까? 몇 분이지. 그죠? 취합하고 요즘 뭐 돈도 핸드폰으로 보내는 시대, 모바일로 보내는 시대인데 모바일로 어느 투표소 결과 이렇습니다. 보내서 앱을 통하면 전국에 한 시간, 대선 같은 경우에 한 시간 또는 두 시간이면 싹 취합이 되겠네요. 그죠? 자, 중앙선관위 에이웹이라는 걸 만들어서 대한민국의 훌, 뭐 훌륭하지도 않죠. 대한민국의 전자개표 시스템을 해외에다가 막 팔았는데 판 곳마다 예, 부정선거 의혹 한복판에 들어갑니다. 예, 그래서 이라크, 콩고, 케냐, 키르기스스탄은 대통령도, 대통령도 사임하는 사태가 일어나고요. 이런 것이 일어났는데 대한민국은 왜 조용한가? 그리고 이렇게 해외에서는 우리 한국산 전자개표기가 악명 높이 떨치는데 대한민국 선거에서는 안 했겠느냐? 우리나라에서 기가 막히게 잘했죠. 왜? 우리나라는 제도적으로 시스템적으로 세팅이 잘 돼 있으니까. 그런데 그 시스템을 그대로 판매했다고 해서 해외에다가 세팅하는 데는 어렵겠죠. 그러니 해외에서는 빵빵 터지는 겁니다. 오, 이상하네. 그럼 그때부터 가담했던 사람도 뒤로 빠지게 되고 다 들통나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난 결과가 유혈 사태까지 나고 천삼백육십삼 표 전자개표 나왔는데 어, 수작업 해보니 백십오 표. 장난도 이런 장난질을 치면 안 되잖아. 그죠? 예. 세월호 참사 원인의 사고 원인을 접근하는 두 가지 관점에서는 dead slow ahead, dead slow ahead 이거 계속 간주하잖아요. 기관장 임의로 엔진을 쓸 권한이 없는 사람입니다. 브릿지 놀러와서 커피 마시는 건 좋아요. 근데 왜 함부로 엔진을 씁니까? 거기에다가 왜 주목하지 않습니까? 항해사 출신의 배를 만들어 보고 배 타본 사람이 얘기를 하면 귀담아 들을 줄 알아야 되는데 아, 안 듣습니다. Dead slow ahead. 해난사고인 것처럼 만들어버린 기획사건. 예, 관점에서는 해난사고가 일어났으니까 해난사고 관점에서 분석할 수밖에 없죠. 속도 저하 우선의 지향, 이게 중요하다. 이미 사고 시점이 시간이 언제부터다라고 선조, 이건 선조위가 이건 잘못 짚은 거라 그랬죠. 이 훨씬 이전부터 문제가 발생해 있었다. 뭐냐? 속력이 줄어 있었다. 바람의 영향 없다. 조류의 영향 없다. 그러면은 속도 떨어졌으면 엔진의, 엔진을 줄였겠네. 누가? 누가 줄였어? 이걸 따져야지. 그래서 속력이 저하되는 현상, 우선의 현상, 이 두 개로 두 개의 프로펠러를 가진 세월호가 하나의 엔진이 슬로우 다운 시킨 행위가 발생했다는 것을 추론하고 어디 누구냐 찾아봤더니 기관장이 그 짓을 했더라. 실수로, 실수로 절대 할 수 없다. 왜? 기관실에서 세팅하는 모드를 브릿지에서 조절할 수 있는 모드로 전환시킨 행위 자체가 버튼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그 행위는 지금부터 내가 임의로 엔진을 쓰겠다는 의도가 담겨있기 때문에 범죄 행위. 그거를 왜 못 잡냐 이거죠. 속력조와 우선의 지향이 문제다. 세월호는 이축 일타, 프로펠러가 두 대다. 두 개의 프로펠러 중에서 하나를 슬로우 다운 시키면, 문제는 적절한 수준만큼 다운되면은 그냥 추진을 가지지만 추진력이 없을 정도로 dead slow ahead 상태로 낮추면 그때부터 우측 프로펠러는 저항으로 작용한다. 저항으로 작용하니 조타수가 아무리 타를 잡으려 해도 배가 자꾸 오른쪽으로 가려고 한다. 우선의 현상이 발생한다. 그걸 몰랐다. 조타수는. 항해사도 몰랐다. 뒤에서 기관장만 알고 있었다. 이런 범죄 행위를 어, 지적하는 겁니다. 자, 세월호 사고의 핵심 dead slow ahead. 이 조타기를 가지고, 이런 조타기, 이건 옛날 조타기입니다. 옛날 상징적인 그림이에요. 요즘은 그냥 이게 저, 저 되어 있습니다. 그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건 세월호 인양하고 난 뒤에 사진입니다만은 저기에 telegraph가 있습니다. 저 telegraph를 슬그머니, 그것은 누구한테 발견됐다? 예, 이항사한테 발견이 됐습니다. 기관장의 임의 기관 사용이 이항사가 오 이거 왜 데드 슬로우 돼 있죠? 하니 기관장이 그때 오, 오 그러네 하고 스톱으로 돌렸다는 것이 진술을 통해서 법정 음, 공판에서 나온 대화를 통해서 제가 캐치를 했다는 거죠. 예, 기관장은 엔진 사용할 권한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 선체가 기울어지는 부분에 있어서는 예, 이 처음에 음, 사고의 발단에 급선회라는 말은 해서는 안 된다. 왜? 급선회는 사고로 나타난 결과이지 사고의 원인이나 발단은 절대 아니다. 사고의 발단 진행되는 과정에 급선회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진행되고 난 참 뒤에 나타나는 선회하는 형태가 급선회인 것처럼 보일 뿐이지 결과다 라는 걸 말씀드렸죠. 원심력과 복원력, 직압력의 관계에 의해서 요거는 예, 타가 바로 났을 때 조타수의 행위에 따라서 원심력이 더 커지고 배는 기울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갑판 위에 컨테이너부터 무너지고 내부의 화물들 옆으로 쓸려가고 물이 들어오게 되는, 이어지는 해난사고로 이어지게 되는데, 그것은 한쪽 엔진을 문제를 일으킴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항해적인 예, 현상으로 나타났다. 예. 그래서 이것은 기획, 예, 해난사고 관점에서도 봐야 되지만 기획의 관점에서도 봐야 되는데, 기획의 관점을 어, 나타내주는 정황들로서는 발라스트 펌프가 세 대가 있는데 동시에 고장났다? 그런 일은 나타나지 않는다. 그런데 세 대 다 고장이 났다면 그렇게 만들었을 것이다. 버튼만 누르면 오른쪽은 물 넣고 왼쪽은 물 빼는 걸 동시에 가능한 것이 발라스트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것도 엄청난 굵기의 파이프로 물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기 때문에 이것이 동시에 다 고장이 난다? 묻는 게 그거잖아요. 올라오는 항해사가 발라스트 눌렀어, 발라스트 했어, 발라스트 했다고 묻는, 물어요. 근데 항해사가 했는데 안 듣습니다. 그래. 세 대, 세 대가 다 고장이 났다? 어떻게? 그럼 고장 누가 고장이 냈을까? 기관실 씨씨티비를 보면은 누가 그 발라스트 펌프 손댔는가 볼 수 있는데, 해필이면 십 분 전에 씨씨티비가 고장이 났다. 선조위도 부실하기 짝이 없는, 어, 조사를 해서 선조위가 자연경사로 인해서 씨씨티비가 중단됐다는 걸 보고서에 기록하고 있다. 거짓말입니다. 그 시간에 자연경사 일어나지 않았다. 씨씨티비가 중단되었던 그 시각에 자연경사 없었다.
이런 부실한 걸 가지고 선조위 뭐 응? 조사를 했다고. 누구야? 씨씨티비 응? 고장내는 사람이. 그 시간에는 횡경사가 없었다라는 것을 제가 입증을 했죠. 왜 인위적으로 좌초하지 않았나? 프로펠 엔진을 끄, 끄는 행위 자체가 범죄 행위입니다. 주변에 섬이 얼마나 많은데 뱅뱅 돌, 배가 돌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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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서 저수심에 좌초하기라도 하면 다 아무나 안 다치잖아요. 좌초가 뭔데? 바다 위에 얹, 수심 낮은 곳에 얹히는 건데. 천안함도 좌초했을 때 가만히 있었으면 한 명도 안 사망 안 당했습니다. 그 중요한 걸 사람들은 몰라요. 좌초했을 때 그 자리에 두면 단 한 사람도 다치지 않습니다. 무리하게 배를 빼면서 그 사고로 이어졌고, 세월호 좌초하도록 만들었으면 단 한 사람도 다치지 않습니다. 그거를 엔진을 꺼버려요. 배 바다 한가운데서 죽으려고 하는 짓이지. 왜 주변 선박도 그래? 밀, 저 배를 밀어서라도 저 섬으로 몰고 갈 수 있는데 접근하는 걸 해경이 방해했죠. 못하게 했죠. 통영함 출동 제지했죠. 이거 자체가 기획사건, 누가 이 짓을 했나? 누가 출동하지 못하도록 막았나? 음? 이런, 이런 거를 고속정 못 가도록 막은 행위. 그거 다 밝혀내야 되는데 문재인 정부는 뭐하고 지금 민주당의 국방위원들은 뭐 하냐고요. 이런 거. 예? 천안함도 그렇지만 특위 만들어야지. 세월호 해결한다며. 해결, 세월호 해결, 사고에 대한, 참사에 대한 뭘 한다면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서 혁신? 선수 잡지도 않았죠. 그냥 선수가 옆으로 넘어지는 순간 에어포켓 사라지는데, 기관장의 이해할 수 없는 행위, 예, 기관실을 임의로 벗어나는 행위도 중대한 과실, 그리고 삼기사 방 앞에서 맥주 마시고 담배 피고 그런 짓 한 거. 예. 일찌감치부터 밖에 나가서 바다를 살펴보고 브릿지에서 함부로 엔진 쓰는, 수사해야지, 조사해야지 지금이라도. 예. 등등. Dead slow ahead. 사고의 원인은 dead slow ahead를 염두에 두어야 한다. 우연 엔진 dead slow ahead, 세월호 침몰 원인 거두절미하고 세월호 침몰 원인은 우연 엔진 dead slow ahead. 나중에 두고 보십시오. 그렇게 결론이 날 겁니다. 자, 십 분? 아, 조금 시간 더 됐겠네요. 한 십오 분? 그래서 한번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